Preparation 해줍니다. 베이스 젤을 발라주세요. Curing 해줍니다. 미스티 로즈 컬러를 전체적으로 발라주세요. Curing 해줍니다. 한 번 더 발라주세요. Curing 해줍니다. 사용할 컬러를 팔레트에 덜어줍니다. 쉘핑크 컬러로 핑크팬더의 얼굴 부분과 몸 부분의 구도를 그려주세요. Curing 해줍니다. 미스티 로즈 컬러로 입과 귀, 배 부분을 그려주세요. Curing 해줍니다. 시트러스 컬러로 눈을 그려주고 쉘핑크 컬러와 탱고 컬러를 소량 섞어 코 부분을 그려주세요. Curing 해줍니다. 쉘핑크 컬러로 나머지 눈을 그리고 리얼 화이트 컬러로 말풍선의 모양을 그립니다.
큐어링 해줍니다. 탱고 컬러로 테두리를 그려주세요. 큐어링 해줍니다. 리얼 블랙 컬러로 수염과 눈썹, 눈동자를 표현해주세요. 큐어링 해줍니다. 크리스탈 라이너로 글씨도 쓰고 테두리도 그려줍니다. 큐어링 해줍니다. 볼륨젤을 전체적으로 한번 발라주고 십 초 고정 큐어링 후 말풍선 부분에도 볼록하게 올려주세요. 큐어링 해줍니다. 리얼 화이트 컬러의 브러쉬를 닦아내고 남은 젤로 페인트 느낌이 날 수 있도록 가볍게 터치해줍니다. 큐어링 해줍니다. 미경화가 남지 않는 탑젤을 전체적으로 발라주면 완성입니다. 큐어링 해줍니다.